이렇게. 이게 훨씬 나아.
오케이, 가자.
그래.
족같이 못하는 새끼들만 쳐나왔나 씨발 힐러들.
아, 요즘 바티가 개꿀이더라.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요즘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잘 가요.
뭐야, 씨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로 들어와. 치료해주지. 안으로 들어와.
요즘은 바티가 개꿀이더라.
와, 6인큐다.
6인큐? 그럼 도전해봐야지.
여기로 들어와. 사장치가 치유의 파동을 느껴. 넌 완전히 치유됐다.
<laughs> 잘 가요. 어?
아, 씨, 새끼.
아야. 위도우 너무 아프잖아.
뭐라, 씨발하냐.
위도우 너무 아프잖아.
오늘은 아니야.
뭐야, 또 나갔어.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어디에?
여기 이렇게 점프해서 바티스트로 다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냐? 내려가면서 내려가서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야, 이거 바티스트, 이거 점프하려면은 점프 기가 있어야 된, 점프 기를 몬 다음에 해야 된단 말이야?
아직 안 끝났어.
아야, 아파라. 왜 한조 잡으려니까 왜 다 몰려 들어오지?
긍정적인 자세로 다시 해보는 거야.
내가 고쳐줄게.
새 것처럼 깔끔하게. 여기로 들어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치유 파동 활성화.
여기?
뭐야, 나갔어. 나갔네.
올라간다.
요렇게 넘을 수 있네.
다시 해봐.
요렇게, 이거. 여기도 가능하다. 여기도 보니까 가능하다.
에이,
여기로 들어와.
늦었니?
치료해주지.
아, 진짜.
오늘은 아니야.
여기요.
완전히 회복시켰다.
지점 확보 중.
근데 확실히 파라는 맞추기 어렵다.
파라 투석자 너무 느려. 공도 쓰레기고.
거기다 맥크리한테 맞춰주기도 쉽지.
파랑 궁 쓸 때만 저거 무적됐으면 좋겠다.
근데 파라 궁 쓰면 죽잖아. 심지어 방벽에 자기 공격 맞았을 때도 죽고.
치유 파동 활성화.
아, 개새끼.
거긴 치료 못해. 아예 아파라.
아, 씨발.
안되겠다.
전원 사격 개시.
아, 병신.
<laughs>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적 포착.
그
야.
보화 개시.
파랑 공 쓰레기야 진짜.
깨끗이 나았군. 미치겠지. 여기로 들어와. 치유 파동 활성화. 불사장치로 들어와.
적 포착했어.
아니, 바티 제발 자가일 좀 됐으면 좋겠다.
개사기지.
아직 안 끝났어.
1대1 할 때 너무 힘들다, <laughs> 진짜.
여기로 들어와. 불사장치가 부서졌다. 조심해.
뭐야, 이 조커 새끼는.
평.
안 기모띠에서 온 거 아니야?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질겅질겅 개꿀띠에서 온 걸걸? 어.